사월 십칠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중 첫 번째 재앙인 나일강물이 피로 변하는 사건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물입니다. 그래서 문명의 시작은 늘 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한 줄기의 강이 흘러나와 네 개의 물줄기로 흘렀습니다. 우리나라도 한강을 비롯해 굵은 강줄기를 중심으로 도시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집트 문명도 나일강이 중심이 되었죠. 나일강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젖줄기였습니다. 또한 나일강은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자부심이자 자존심이었습니다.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에게 생명과 풍요의 근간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돈이 생명과 풍요의 신입니다. 돈 때문에 생명을 빼앗는 게 다반사이고 돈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이고 권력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생명과 풍요는 나일강이 주는 것도 돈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참된 생명과 풍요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나일강은 환경과 조건에 따라 변질되고 악취가 나서 먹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이 방사선 오염수 방류를 계획하고 있어 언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바다는 수많은 바다 생물들에게 생명의 근원이지만 오염된 바다는 우리의 삶을 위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은 환경과 조건에 따라 변하고 썩는 것이 아닙니다. 가뭄이 들어 말라버리거나 오염물질로 인해 변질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일 강물을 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참 생명의 근원은 나일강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바로가 애굽을 다스리고 있지만 온 세상의 왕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애굽 사람들이 생명을 위해 나일강을 의지하듯 모든 인생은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애굽 사람들이 바로의 다스림을 받듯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주인이시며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한 것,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한 것입니다. 오늘 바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자 생명의 젖줄기인 나일강에서 떨어졌습니다. 말씀을 거역한 바로로 인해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고통에 처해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나일강의 모든 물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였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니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어 다른 물을 찾아 헤매는 고통은 오늘날도 존재합니다. 생명수를 잃어버린 인류도 다른 물을 찾아 헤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인류가 처한 비참함입니다. 늘 목이 마릅니다. 물질이라는 물, 권력이라는 물을 마셔보지만 바닷물을 마시듯 갈증만 더할 뿐입니다.
영원토록 목마름을 해결해 줄 생명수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 생명수는 오직 예수님께만 있으며 예수님만이 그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나일강이 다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참된 생명과 풍요를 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오늘 하루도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찾고 의지했던 물들은 무엇이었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목마름과 고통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감염 확산세가 속히 꺾이게 하시고 백신 공급이 원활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해 모든 성도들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와 시니어 어르신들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담임 목사님 청빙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H국 연미족 정부흥 선교사님, 가족들의 영육간에 성령 충만하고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월 중에 방문할 예정인 카자흐스탄 선교사님들이 코로나 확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모든 분들이 속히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봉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안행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정성애 집사님, 어머님, 모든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